전국 대부분 지방에 촉촉한 봄비가 내렸습니다. 오늘은 비 때문에 다소 쌀쌀했지만 토요일인 내일은 서울 낮 기온이 10도까지 올라서 포근하겠습니다. 휴일인 모레도 낮 동안 따스한 봄 날씨가 이어지겠는데요. 다만 영동과 남부지방을 시작으로 밤늦게는 전국 대부분 지방에 비나 눈이 확대되겠습니다. 내일은 전국에 구름만 많겠습니다. 다만 동해안 지방을 중심으로는 내일 오전까지 눈이나 비가 이어지겠는데요. 강원 산간과 강원 동해안에는 최고 8cm의 많은 눈이 쏟아지겠고 경북 북동 산간에는 1에서 3cm의 눈이 내리겠습니다. 이 지역에 계신 분들은 피해 없도록 눈에 대한 대비 잘 하셔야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 오늘보다 2도에서 5도 정도 낮아서 다소 쌀쌀하게 느껴질 수 있겠습니다. 서울 2도, 강릉 1도, 대구는 4도로 시작하겠고요. 낮 기온 평년 기온을 웃돌면서 포근하겠습니다. 서울 10도, 대구와 부산 11도, 대전은 12도로 예상됩니다. 당분간 따스한 날씨가 이어지다가 일요일 밤부터 전국 대부분 지방에 비나 눈이 시작돼 화요일까지 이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지금까지 날씨 정보였습니다.